포르쉐에 대한 여러분들의 환상이 많이 있잖아요. 이 포르쉐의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1억이 넘는 포르쉐 카이엔이 전동 핸들이 없습니다. 영업 지침이 내려왔대요. 고객들에게 차 출고하기 전에 핸들이 전동이 아닌 거를 알려줘야 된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통보를 하나도 받은 적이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 머플러 팁 있잖아요. 원래는 이 머플러 팁이 두 겹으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한 겹으로 나왔더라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라이트 습기입니다. 이게 온도차가 심할 때는 진짜 거의 반을 덮을 정도로 차버리는데 보통은 수선을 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포르쉐는 AS를 해주지 않습니다. 또 네 번째 갑니다. 포르쉐는 잔고장이 많다. 벌써 센터를 무선 카플레이 때문에 한번 갔다 왔죠. 이것 때문에 한번 두 번 갔다 왔죠. 그리고 여기서 이 안에 도어 트림 내장재를 탈거를 했대요. 확인을 해봤습니다. 여기 지금 틈이 보이시나요? 안에 지금 배선이 보인단 말이에요. 실제로 내 짝이 다 이러니까 너무 화가 나더라고 정말로. 그리고 지금 자잘한 문제는 솔직히 얘기도 안 했어요. 근데 뭐 신기한 것도 알려드릴게요. 포르쉐 뒷좌석 시트가 지금은 여기 이렇게 많이 펴져 있잖아요. 이거 제가 두 번 핀 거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끝에 모서리를 보면 이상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부분을 볼 수 있는데 지금 저 정도 가지고 내가 뭐라 하는 게 아니거든. 자, 자료화면 나갑니다. 출고 받는 날 이렇게 돼 있었어요. 대박이죠? 요게 지금 몇백만 원짜리 옵션을 추가한 가죽의 상태입니다. 내가 이렇게 영상 찍으면 이 차를 못 팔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차를 나는 팔아야 돼. 근데 이 차를 내가 떠안고 있는 것보다 이런 포르쉐의 행태를 알리는 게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아마 잘 해결해 주시겠지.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뭐 돈을 바라는 게 아니잖아요. 이 차를 제대로 수리를 해주세요. 그거 하나뿐입니다.
중고차의 모든 것에서는 시운전과 리프트 점검이 무료며 최대 1년 2만 킬로 보증이 가능합니다. 구매부터 AS까지 중고차는
포르쉐 매장에 이제 이 차를 고치러 도착을 했습니다. 한번 실패했던 이 고장을 다시 되돌릴 수 있을지 저도 걱정이 많이 돼요. 근데 일단은 잘 되기를 기원해 보면서, 그리고 이제라도 포르쉐를 믿고 구입한 고객님께 실망을 드리지 않는 행동을 보여주시기를 기도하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우측으로는 이제 제가 정비를 받을 서비스 센터죠. 그 당시에 어떻게 작업을 했길래 저렇게 된 건지 일단은 파일을 보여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확인을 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내 차를 이미 저렇게 만들어 놨는데 내가 어떻게 믿냐, 내가 거기서 가치 있게 해달라 얘기를 했어요. 왜 안에 핀이 부러졌는지 뭐가 잘못됐는지 저도 보고 싶거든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작업자가 부담스러워서 작업의 능률이 떨어질 수 있다. 그럼 제가 안 봤을 때 작업의 능률이 좋아서 지금 저렇게 돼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단 말이에요. 아무튼 일단 갔다 와서 결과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포르쉐를 갔다가 복귀를 했는데요. 또 세 가지 빡치는 <laughs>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뭐냐면 포르쉐 서비스 센터가 좀 개선을 하긴 해야 돼요. 제가 1시에 약속을 하고 갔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작업이 들어가기 전까지 1시간이 넘게 기다렸어요. 분명히 담당자를 배정해서 바로 하게 해주겠다라고 했는데 결국에 2시가 넘어가지고 수리가 들어갔어요. 이거 의혹 제기가 아닙니다. 내가 방금 겪어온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가 차를 도대체 어떻게 작업을 했는지, 왜 단차가 이렇게 발생을 했는지 알기 위해서 CCTV를 열람하게 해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CCTV를 못 봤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유가 더 황당한데요. CCTV를 관리하시는 분이 쉬는 날이에요. 근데 문을 잠그고 갔대요. 그래서 못 보여준다고 합니다.
근데 결국에 뭐 그거는 저한테 뭐 따로 CCTV를 뭐 영상으로 찍어서 저한테 보내준다 했으니까 일단 기다려 보자고요. 영상 올라갈 때까지 안 보내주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래서 수리는 도대체 어떻게 됐을까 보여드릴게요. 단차가 좀 잡혔죠? 여기 많이 벌어졌었어요. 그런데 이게 완벽해 보이시나요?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사실 안 된 것 같아. 똑같아요. 텀이 있어가지고 제가 여기 손이 있어도 지금 제 손가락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보인다. 근데 이게 수리가 들어가기 전에 다른 차랑 또 비교를 해봤거든요. 비교를 시켜주더라고요. 근데 이런 차들이 있는 거예요. 단차가 안 맞는 차들이. 그럼 시승용 차 말고 전시장 차를 한번 보여달라 해서 전시차를 또 보러 갔습니다. 전시차는 깔끔한 거예요. 결론은 case by case다. 그래서 이렇게 단차가 안 맞는 차들이 있어서 결국에는 정상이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뭐 정상이라고 하니까 여기서 더 이상 제가 고쳐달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알겠다고 하고 오기는 왔는데 포르쉐가 고가차고 명품에 사치품에 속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자고로 명품 시계나 명품 가방 이런 것들이 왜 명품입니까? 고가 브랜드들은 마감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요. 실제로 마감이 안 돼 있는 차인 경우에 또 되게 욕을 많이 먹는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포르쉐는 아무도 욕을 안 하네. 근데 실상은 이렇다는 거. 그리고 제가 저번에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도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자, 이게 실리콘 자국이에요. 이런 게 지금 스프레이 실리콘이 손에 묻어가지고 그게 그대로 칠해져 있는 자국이고요. 뭐 이런 데도 있죠. 포르쉐의 자체적인 결함으로 인해서 AS를 받으러 갔는데 왜 저렇게 지저분하게 마무리를 해주는지 모르겠어요. 보통 막 벤츠 같은 거를 매입해서 AS를 받을 일이 있으면 세차 같은 것도 해주고 그런단 말이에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 프리미엄 브랜드의 포르쉐에 비해서 우리나라 차들은 어떤 마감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뭐 단차가 없는 차종을 뭐 한정지어서 막 제가 알아보고 하는 게 아니라 랜덤으로 비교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제네시스입니다. 요런 느낌입니다. 제네시스. 손톱 하나 들어갈 것도 없어요. 근데 포르쉐는 배선이 보일 정도였죠. 그리고 연식이 좀 진한 E 클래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부분으로 봐야겠죠? 요게 벤츠다. <laughs> 이때까지 좀 좋은 거 봤어요. 자, 바로 앞에 레이 있네요. 레이 볼게요. 잠겼습니다. <laughs> 다른 거 보겠습니다. 이거 다 우리 사무실 차 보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리 과학 5호기로 불리는 K5 보겠습니다. 오, 얘가 단차가 제일 없네. 플라스틱이라서 그런가? 아무튼 이렇습니다. 이게 또 뭐 플라스틱이라서 단차가 없고 포르쉐는 가죽이라서 단차가 있다고 하기에는 아까 제네시스 봤잖아요. 아, 모닝 있네요. 모닝 보여드릴게요. 모닝도 사실 단차가 아예 보이는 게 없어요. 근데 단차라고 하면 이런 부분이 사실 조금 서운한 부분이겠죠. 뭐 여러 가지 차종들을 봤는데 보통은 이런 느낌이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그 포르쉐 엔지니어 분이랑 얘기를 하면서 문을 뜯었는 걸 봤어요. 제 눈으로 봤고, 근데 그 안에서 뭔가 핀의 끝에 있는 흰색이 있었거든요.
그 흰색이 어떤 데는 있고 어떤 데는 없는 겁니다. 이거 왜 없나요? 라고 했더니 저번에 떨어져서 날아간 것 같대요. 이게 없어서 단차가 생긴 게 아닐까요? 라고 여쭤봤는데, 아니 이거는 있어도 없어도 똑같은 거라서 상관이 없대요. 근데 원하면 뭐 끼워주겠대요. 그럼 지금 끼울 수 있는 거냐? 그러니까 다음에 또 와야 된대요. 그래서 <laughs> 안 한다 했죠. 또 그것 때문에 또 올 수는 없잖아요. 또 뜯어야 되고. 근데 이게 지금 사진으로 보여드릴 건데 이게 뭔지 아시는 분들 한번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제 차는 이게 몇 개가 날아가서 없었다. 지금 어떻게 보면 포르쉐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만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사실 저는 과장한 게 하나도 없고 있는 그대로의 사실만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사실 영업사원이랑 통화 내용 이런 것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혹시나 영업사원분에게 피해가 갈까봐 이거는 뭐 올리지 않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실제로 이제 탔을 때 만족감은 대단해요. 아, 이게 포르쉐구나, 이 SUV가 이렇게 부드럽고 재미있는 느낌을 내주는구나 하면서 되게 감동했던 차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뭐 단점만 있다는 건 아닌 점 기억해 주시고요. 그렇다고 또 뭐 포르쉐를 사라 이런 건 절대 아니에요. 저도 어떻게 보면 저 포르쉐를 팔아야 되는 입장인데, 와 이거는 진짜 너무하다, 이건 좀 보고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영상을 찍게 되는 거고, 포르쉐나 또 고가 수입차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현실적으로 이런 부분도 있다는 거를 알고 구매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번엔 다시 유익하고 재미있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중고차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팀장님, 그럼 저 차 못 파는 거 아니에요?
그치, 뭐 못 팔 수도 있겠지. <laughs> 이렇게 알려졌는데. 근데 그거 신차 에이전시 친구 있잖아. 그 친구한테 사가라 해야지. 지가 팔아준다 했는데 뭐.